한국 음식 중 가장 맛있는 건 롯데리아 새우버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돌돔회가 진라면보다 맛있을까요? 진짜 소고기 토시살이 미니스탑 매콤치킨보다 맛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맛있다고 생각하는 음식의 기준이 절대 맛이 아니라 그 희소성에 있다고 생각해 보시진 않으셨습니까? 희소한 게 더 맛있는 양 우리는 그렇게 뇌이징 되어 가는 거고요. 그래서 오히려 우리는 주변의 진미들을 놓치고 있을 수 있어요. 만약 라면과 소고기가 똑같이 1억인 세상에 살고 있다면 그것을 먹을 마지막 기회가 제게 주어진다면 전 10번이고 라면을 택할 것 같습니다. 스프에서 주는 그 중독적인 짜가움을 대체할 수 있는 것은 없다고 보기 때문이에요. 소고기가 풍미가 100이라면 라면의 풍미는 6억 5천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저마저도 이 세상의 맛의 랭킹을 가격을 기준으로 생각하는 바람에 가끔 제 옆에 있는 이것들이 얼마나 귀한지 까먹고 살아요. 희소성, 요리의 난이도, 건강 이런 걸 다 떠나서 오직 맛을 기준으로만 가격을 매겼다면 롯데리아 새우버거는 적어도 개당 150만원은 넘는 진미라고 생각합니다. 와일드 슈림프 버거, crab 버거, 맥도날드 디럭스 슈림프 등등 그런 프리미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 한국 롯데리아에서 팔고 있는 그 새우랑 명태를 섞어서 만드는 그 싸구려 버거를 말하는 게 맞냐고 여쭈어 보신다면 네, 맞습니다. 도전정신 넘치는 롯데리아가 개발한 수많은 버거, 예를 들면 라이스 버거, 강정버거, 라면버거, 라츠버거, 자이언트 더블버거, 와규 에디션, 유러피안 스모크 치즈버거 등등 별별 고급한 알리를 다 쳐봤지만 결국 롯데리아에서 남는 건 새우버거와 불고기 버거였다는 겁니다. 심지어 이 새우버거를 업그레이드했던 모짜 새우버거 등등도 결국은 쓰디쓴 실패를 맛봤다는 거예요. 그리고 경쟁사 맥도날드가 내놓은 진짜 새우가 듬뿍 들어간 버거도 결국 비참하게 사라졌다는 거. 새우버거는 이 자체로 완벽합니다. 아니 여기서 누가 점이라도 하나 찍으면 그 예술성이 와장창 깨지고 말아버리는 겁니다. 전 반드시 매장에서 먹는 게 아니라 포장으로 시키는데 롯데리아 스태프분이 새우버거 하나 나오셨습니다 라고 말씀하신 지 채 5초가 되지 않아서 비닐봉지를 건네받고 나서 바로 코를 가까이 하면 풍기는 그 새우버거 특유의 까치향부터가 기분이 좋습니다. 바로 지하주차장에 세워둔 자동차에 들어가 새우버거 본품을 비닐에서 빼내어 보는 겁니다. 종이 포장에 쌓여져 있지만 살짝 살짝 주무르면 거칠거칠한 크리스피함이 충분히 느껴지기 시작하고 그 새우향 또한 불룩불룩거리면서 올라오는데 제가 굳이 차에서 먹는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새우버거 그거 몇 번 주물렀다고 차 안이 그냥 이 새우향으로 가득 차기 시작하는데 이 새우향은 절대 해산물 그 날것의 냄새가 아니라 육지의 기름맛을 제대로 본 리치하고 와일드한 풍미라 살짝 호흡이 방해될 정도로 충만한 appetizing을 선사합니다. 종이 포장을 바로 열어젖혀 손에 쥐는 이 새우버거의 사이즈는 더 이상 적당할 수 없이 적당합니다. 사이즈가 너무 커도 이 맛과는 다르게 느껴질 것이고 더 작다면 장난치는 것처럼 느껴질 텐데 한 손에 들고 찢어 발기기 딱 좋은 이 body 사이즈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일본 롯데리아 새우버거도 먹어봤지만 저는 별로예요. 왜냐? 통새우가 너무 많이 박혀있어요.
뭔 개소리냐고요? 아니, 새우버거는 너무 진짜 새우로 가면 그 맛이 안 나요. 너무 바다스러운 풍미가 거부감이 들고 와일드한 맛이 안 나서 저는 일본 롯데리아 새우버거는 완전히 취향이 아님을 이 시간부로 밝혀드립니다. 반드시 새우가 50% 이상 들어가지 않은 새우 패티, 타르타르 소스, 사우전 아일랜드 드레싱에 절여진 양상추만으로 만들어야 돼요. 햄버거는 땅의 성질을 가진 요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진짜 랍스터 고기살 혹은 게살을 가득가득 넣어 버거를 만들면 그 부조화가 굉장히 심하다고 생각해요. 물의 성질을 가진 이 새우 패티를 다른 생선살로 중화 믹스시키고 기름을 둘러 새롭게 땅의 성질로 태어난 이 패티가 완전한 리아 새우 패티인 것입니다. 빵 위아래를 엄지, 검지, 중지로 살짝 압박해 입안에 들어가기 좋은 사이즈로 누르면 새우 패티가 야릇한 한숨을 내뱉는데 그 향이 어디로 빠져나가지 않게 얼른 입안으로 집어넣고 한입 씹어보는 겁니다. 아, 이게 웬걸 기대하지도 않았던 바삭 소리가 귀를 울리는데 사실 이건 새우 패티의 바삭함이 아니라 소스에 절여진 양상추가 아직 생명을 다하지 않고 싱싱하게 살아있어 버렸던 겁니다. 햄버거를 먹을 때는 장식에 불과했던 양상추는 사우전 아일랜드에 절여지고 물의 속성 패티와 만나면서 새로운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데 그동안의 버거가 양상추를 기죽게 만드는 것에만 집중했다면 이 독특한 화학작용은 분명 숨이 죽은 양상추의 새로운 질깃함을 더해 이상하게 아삭거리는 현상을 만들어냅니다. 뒤이어 새우 패티에 이빨이 들어가면서 그 열감이 고스란히 전해지며 본격적인 리아 새우로의 여정이 시작됩니다. 개성 없어 보였던 번의 존재가 이제야 빛을 발하는데 진짜 빵을 따로 떼서 먹어보면 뭔 맛인지 거의 느껴지지도 않을 수준의 마일드한 번이라 이게 재구시를 할 수 있을지가 염려스러울 정도인데 얘는 새우 패티랑 입안에서 씹어지고 절여지면서 최소한의 고소함만을 발산하면서 절대로 모조 해물버거 맛이 나지 않도록 패티를 향해 깨끗하게 길을 열어줍니다. 새우인지 뭔지 거의 헷갈릴 수준의 새우와 돈가스 사이에 그 어떤 풍미로 다가오는 이 유니크함이 리아 새우버거를 그 어떤 버거도 대체할 수 없는 독특한 포지션으로 이끄는데 제가 생각할 때 고급과 저급의 그 언저리 사이에 맛의 진미 영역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새우버거 패티는 그 언저리를 정확히 때려 맞춘 우연으로 개발된 인류의 구원자 페니실린에 준하는 아름다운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유맛피셜 한국 최고 진미 새우버거로 점심을 장식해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